지민 씨 어제 화보 잘 나왔더라고요.
뭐야?
화보 찍으신 거.
화보야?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멍드는 거 아니에요, 얼굴에?
네, 아니에요.
아름다움을 위해 감수해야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승원씨.
그 뭐지?
카메라 탓하지 마세요, 선생님.
알겠어요.
야히 야히. 성악인가요? <laughs> 바로 토할 것 같아요. 그거 홀리그램인가 그건가요?
아니요.
홀리 쉣.
홀리 씨. 아니에요.
아,
예쁘게 나왔어. 아, 인스타에 좀 건질 사진이 없다.
아, 저거 봐, 저거 봐.
연병.
진짜 개양병.
커피 맛있게 먹는 법 좀 보여주세요.
커피요? 음, 그냥 생각 없이 빨면 돼요.
선생님, 커피 맛있게 먹는 법 좀.
뭐랑 그냥 먹으면 되지. 그래도 데리고 가가지고. <laughs>
선생님, 저 수영복도 팔렸어요.
아,
이쯤, 야, 일씀 진짜 잘 판다. 니도 좀 팔아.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수영복?
제 수영복요.
귀여워.
그죠, 그죠?
오, 섹시.
비웃는 거예요?
네, 인스타 아이디 이렇게 태그해주세요.
아 알겠어요.
알겠죠? 이렇게.
예.
자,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밑에 있어야 돼.
저도요, 저도.
어, 어.
근데 아무도 팔로우 안 함.
어.
팔로워 아 절대 안 는.
여기.
마팔 해주시나요?
저는요?
네.
진짜?
네네, 마팔해준 후 여기. 그거 해야 되는 거야. 좋아요, 구독.
술이 아직 안 깬 것 같아요, 이 선생님.
데리고 다니기 싫다.
좋아요, 구독. 아, 배 아파.
지 혼자 배 아프대. 무슨 맛이에요?
헤이즐넛.
그럼 저한테 물어봐주세요.
네, 무슨 맛이에요?
그러니까 단다.
쓴맛이요. 인생 인생 맛이요, 인생 맛. 재미없나요?
너무.
진짜 이효리 진짜. 야, 한지민.
응? 왜?
선생님, 우리 유튜브 정지 먹어요, 그렇게 하면.
알겠어, 이효리 선생님.
근데 정지 먹을 정도로 그
관심
야.
관심이 없어가지고.
없어요.